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글스 독서클럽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기는 습관이라는 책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하라. 누구에게나 걱정은 존재합니다. 위너라고 해서 예외는 아닙니다. 정말 죽을 것 같은 일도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면 견딜만해집니다. 걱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산처럼 덮쳐온 걱정도 시간이 흐를수록 한층 가벼워집니다. 위너들은 감사하는 태도를 통해 두려움이 커지는 걸 막아냅니다. 걱정이 찾아오거나 불안이 엄습하면 지금 당장 감사해야 할 일 5가지를 종이에 적어보십시오. 생각이 나지 않으면 쥐어짜서라도 적어보십시오. 그리고 긍정적이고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가십시오. 걱정을 다루는 위너들의 방법을 따라하다 보면 삶은 말할 수 없이 풍요로워지고 마침내 당신이 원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자신의 재능으로 살아가라. 나는 왜 위너가 되려고 하는 걸까요? 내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재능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타인의 재능이 아닌 나만의 재능, 나에게 어울릴 만한 재능을 나만의 기준으로 찾아야 합니다. 위너는 자신의 재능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타인의 얕은 평가, 겨우 몇 번의 도전으로 자신의 재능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타인의 것을 질투하거나 가로채려고도 하지 마십시오. 재능이 없다면 재능을 만들어내면 됩니다. 노력하고 감사하고 집중하면서 자신의 재능이 꽃을 피워내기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위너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면 인내심은 언제나 재능을 이깁니다. 만일 당신에게 10억 원이 생긴다면 삶이 어떻게 달라질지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혁명과도 같은 변화가 인생에 나타날 것입니다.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살다 보면 돈 때문에 피눈물을 흘려야 할 때가 분명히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삶에는 5가지 중요한 영역, 건강, 인간관계, 재정상태, 감정상태, 그리고 직업이 있습니다. 각 영역이 모두 중요하지만 한 영역에서 발전이 있으면 자동적으로 다른 영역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컨대 재정 문제에서 자유로워지면 삶 전체의 수준이 한 차원 높아지고 훨씬 더 많은 기회들이 주어집니다. 돈은 긍정적인 힘이 되어야 합니다. 돈은 돈을 제대로 관리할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가혹할 때가 많습니다. 목표를 이루지 못해서, 슬럼프에 빠져서, 좋은 사람들을 곁에 두지 못해서, 배움과 성장이 더뎌서, 당장 큰 돈이 없어서 깊은 자괴감에 빠집니다.
자괴감은 실망과 조급함을 만들어내고 조급함을 패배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자신을 믿고 기다려줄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당신 자신에게 그 시간을 선물해 보십시오. 성공을 위한 추진력과 속도는 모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위너들은 말합니다. 롤 모델을 찾아라. 그들의 지식을 배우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태도를 배우라는 것입니다. 잘하는 사람에게서 배우면 잘하지 않을 도리가 없습니다. 성공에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당신의 집중력을 방해하는 사람들을 떠나라. 그리고 당신의 집중력을 끌어올리는 사람들을 만나라. 오늘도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성공을 향해 추진력을 만들어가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이글스 독서클럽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